데이터 시각화 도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두 문제인데요. 첫 번째 문제는 어떤 제조사, manufacturer가 되겠죠. 어떤 제조사에서 생산한 SUV, 카테고리가 SUV인 것, 즉 SUV 차종의 도시연비가 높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SUV 차종을 대상으로 도시연비 평균이 가장 높은 순으로 5개의 제조사를 골라내고 그것을 그래프로 나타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받아보고 어떠한 순서대로 우리가 데이터를 검색하고 grouping하고 또 파생 column을 만들지를 한번 잠시 생각해 보기를 권해드립니다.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본 후에 다음 영상을 진행해 보길 바랍니다. 네, 어떻게 해요? 이렇게 힌트를 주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먼저 카테고리가 차종이 SUV인 것만 골라냅니다. 다음에는 그 SUV만 따로 모아져 있으니까 거기에서 제조사별로 그것을 grouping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도시연비 그룹별로, 제조사별로 도시연비 평균을 구한 후에 그것을 값을 정렬하게 되고요. 상위 5개의 데이터만 골라서 우리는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든 후에 그것을 이제 비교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데, 여기서는 막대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6개의 단계를 거쳐서 Q1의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이제 블록을 우리는 off하고 요 각각의 단계별로 풀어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바로 블록에서 코드를 가져다 놓으면 되는데, 이 부분을 요 힌트를 보면서, 우리는 코드보다는 힌트를 보면서 각각의 블록을 선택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가 SUV인 것만 우리는 DF에서 골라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pandas에서요, 우리는 column 조건 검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query를 하면 되겠죠. 이 query가 카테고리가 SUV인 것이냐, 요 조건에 해당되는 데이터만 별도로 골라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죠. 이렇게 해서 조건은 양쪽에 따옴표가 있어야 되는데 SUV가 현재 따옴표로 있기 때문에 바깥에는 이중 따옴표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안에다가 싱글 따옴표를 하게 되면 아마 에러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중 따옴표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 전체 DF에서 카테고리가 SUV인 것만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힌트에 1번을 해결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제조사별로 grouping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선택된 거에서 grouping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게 group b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별로 우리는 grouping하죠? 네, 제조사별로 grouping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타이프 치지 않고 여기 있는 부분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이 column 이름에 가져다 놓으면 오타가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이제 제조사별로 이제 grouping이 쭉 됐어요. 그래서 뭐 아우디나 폭스바겐의 SUV별로 지금 grouping이 됐습니다. 다음에는 뭘 구해야 되죠? 세 번째는 도시연비의 평균을 구해야 됩니다. 어떤 파생 column을 하나 만들 텐데요. 그 부분은 요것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하고 group by에 C, 즉 C5에 보면 다중연산 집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column을 하나 만들 텐데요. column 이름이 도시연비의 평균이니까 우리는 mean 이렇게 하겠습니다. 평균이란 얘기죠. 그래서 도시연비의 평균이다 이렇게 했고요. column 이름은 뭐가 되죠? 네, 도시연비가 되겠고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평균이죠. 그래서 mean이라는 함수를 적용하면 mean cty라는 새로운 column이 하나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우리는 이것을 이제 값을 이렇게 선택된 평균 값을 대상으로 sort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sort가 있습니다. 그래서 값을 대상으로 sort를 하게 되는데요. 무엇을 기준으로 sort를 하게 되죠? 우리는 위에서 구한 mean cty를 기준으로 sort를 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할까요? 오름차순으로 할까요? 네, 우리는 큰 순으로 할 거니까 이 부분을 false로 줘서 큰 값에서 작은 값으로 내림차순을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쭉 구해진 거에서 이제 다섯 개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맨 위에서 다섯 개만 선택해야 되죠. 그러면 네, 이렇게 기술 통계에 가보면 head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다섯 개만, 현재 3으로 되어 있는 것을 5로 하면 다섯 개만 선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힌트에 1번부터 6번까지의 각각에 해당되는 함수들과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한 번에 쭉 이어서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아래 위로 되어 있는 점이 있네요. 이 점에서 우리는 전체적으로 네, 3개, 그 다음에 4개, 5개, 그쵸. 이렇게 해서 5개를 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부분에다 칸을 이렇게 해서 갖다 놓고요. 두 번째부터는 df를 같이 넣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df에서 query를 한 후에 우리는 grouping을 하죠. 그래서 df는 빼고 grouping하고 다음에는 네, 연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생 칼럼을 도시연비의 평균으로 만들고요. 그것을 다시 네, 그렇죠. 정렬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가장 맨 위에 있는 다섯 개만 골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 있는 블록은 전부 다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1에서 5까지 요 힌트에 해당되는 코드를 작성을 한 것이 됩니다. 잠시 블록을 on해서 보면 이러한 코드가 작성이 됐죠. 그래서 df의 query서부터 이렇게 점으로 이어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코드에서는 backslash가 이렇게 이어서 하겠다라는 표시를 자동으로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한 것을 어딘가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수를 하나 만드는데요. 우린 df인데 sub죠. 그래서 sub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이 변수에다가 우리가 구한 내용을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을 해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df의 sub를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을 다시 on 하고요. 실행을 했더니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조사별로 도시연비의 평균이 가장 큰 순에서 작은 순으로 이렇게 sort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는 요 데이터 프레임을 그래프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는 우리는 seaborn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aborn을 먼저 import 하고요. 그래프를 그리도록 하죠. 어떠한 값의 크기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네, 그렇죠. bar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ar plot을 하면 되고요. 여기에서 df는 dfsuv가 되겠죠. 그 다음에 x column 뭐가 되죠? 그렇죠. 제조사죠. 그래서 이 부분은 control C 하고 가져다 놓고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y는 그렇죠. 도시연비의 평균이 되겠죠. 그래서 y는 도시연비의 평균을 가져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쇼를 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요. 네, 이런 식으로 우리 각각의 테이블에 있는, 즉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것이 맨 앞에서부터 작은 순으로 그래프가 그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요 1번 문제, 즉 어떤 제조사 SUV를 차종의 도시 연비가 가장 높은 제조사 5개를 그래프로 그려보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풀 텐데요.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자동차 중에 어떤 자동차 종류가 많은지, 즉 카테고리에서 어떤 자동차 종류가 많은지에 대해서 빈도 그래프를 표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1번보다는 훨씬 간단하게 우리가 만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빈도 그래프 그러면 우리는 count plot을 여러분들이 생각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두 번째 문제 역시 그래프를 바로 한번 그려볼 텐데요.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count plot이 있습니다. 그래서 빈도의 막대 그래프를 따로 grouping을 하지 않고도 바로 우리 빈도수에 따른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X column은 우리가 카테고리죠. 그래서 이 카테고리를 X로 하고요. 그래서 X로 column 이름을 넣고요. Y 같은 경우는 빈도수니까 우리가 따로 없죠. 그래서 none이라고 해줍니다. 그럴 경우에 요 N은 대문자고요. 양쪽에 따옴표가 없습니다. 그래서 null값, 즉 아무 값도 없다. 이렇게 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해서 네, 블록을 다시 하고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문제죠. 즉 카테고리별로 각각의 차종이 몇 개가 있는지 차 종류별로 개수를 나타내죠. 보니까 SUV가 가장 많네요. 우리가 좀 더 그래프를 잘 하기 위해서 큰 거부터 작은 순으로 이렇게 쭉 나열이 되면 훨씬 더 그래프가 보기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sort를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 카운트의 개수를 갖다가 이렇게 sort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보다 좀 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즉 우리는 고유값 빈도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고유값 빈도를 구하게 되면 그것이 큰 순에서 작은 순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pandas에 보면 여기 value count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이 이 df 전체에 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df의 카테고리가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 놓고요. df에서 우리는 이 부분에 이 카테고리가 됩니다. 그래서 카테고리에 대한 고유값을 구하게 되죠. 만약에 이 부분을 출력을 해보면 요게 컴팩이 몇 대고 SUV가 몇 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요게 순서대로 쭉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요 인덱스만 우리가 별도로 추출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부분을 한번 출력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실행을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SUV가 62, 컴팩이 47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테이블이 지금 빈도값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큰 순에서 작은 순으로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 중에 요 앞에 있는 게 인덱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 인덱스 값만 우리가 추려 가지고 그것을 오더에 별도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덱스 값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여기 점 있는 요 블록을 가져다 놓고요. 요 부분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요 뒤에다가 요 부분이 인덱스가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찍어보면 요 앞에 있는 SUV, compact 요 부분만 아마 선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SUV 이렇게 해서 각각의 순서대로 우리가 출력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부분으로 우리가 오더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코드를 여기다가 넣기가 어려우니까 변수를 하나 만들까요? 그래서 우리가 sort 이렇게 해가지고 cate 이렇게 하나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이 부분을 여기다 놓고 이 부분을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sort cate라는 부분이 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이렇게 아까처럼 이 부분이 sort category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order를, 순서를 none으로 돼 있는데 이 부분을 네, sort 우리가 만든 cate 이 순서대로 우리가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행을 해보면요. 여기 보면 네, 그래서 SUV부터 가장 많은 순서대로 나오게 되죠. 여러분들이 오더를 주지 않았을 때는 앞에서 나온 알파벳 순으로 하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개수가 먼저 나온 것부터 하거나 하게 되는데 여기에 오더에다가 우리가 표시하고 싶은 순으로 하는데 이 오더를 어떻게 해요? 네, 우리가 원하는 카테고리의 고유값 빈도의 인덱스. 고유값 빈도를 구하면 큰 순에서 작은 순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것의 인덱스를 우리가 별도로 뽑아내서 그 순서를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시각화, 도전 문제, 막대 그래프를 중심으로 해서 두 개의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